DJI 마이크 미니가 또 엄청 난리인데요. 너무 궁금해서 늦었지만 리뷰를 해보기로 했습니다. 십 그램밖에 안 되는 작은 사이즈에 조약돌 같은 디자인이 굉장히 앙증맞은데요. 작다고 무시하시면 안 되는 게 가격은 이전 모델인 DJI 마이크 투에 비해 절반 가격도 안 되는데 음질은 큰 차이가 없어요. 특히 노이즈 캔슬링 성능이 미쳤는데요. 드라이하면서도 녹음을 할 수 있습니다. C타입 연결로 스마트폰이나 컴퓨터에 꽂기만 하면 바로 녹음할 수 있고, 무엇보다 DJI 제품들과의 궁합이 좋아서 DJI 액션캠들은 수신기 없이 바로 연결할 수도 있습니다. 수신거리도 사백 미터나 된다고 해서 테스트를 해봤는데요. 음질이 어떻게 돼? 들어보세요. 어? 그 정도는 아닌 것 같은데. 자, DJI 마이크 미니 언박싱부터 시작해보겠습니다. 참고로 오늘 녹음은 모두 이 DJI 마이크 미니로 하고 있으니까요. 음질도 계속해서 확인해보세요. 패키징은 역시나 화이트에 깔끔하고요. 박스를 열어보면 스티커와 설명서, 그리고 파우치가 들어있는데 아예 제품을 파우치에 넣어놓은 것 같습니다. 일단 파우치 퀄리티가 상당히 마음에 드는데요. 살짝 쿠션이 있어서 충격 보호도 될 것 같고, 내부에는 수납 공간도 잘 나뉘어 있어서 케이블이나 windshield까지 섞이지 않게 보관할 수 있는 것도 마음에 듭니다. 구성품으로는 카메라에 연결할 수 있는 삼 점 오 밀리미터 케이블과 충전용 유에스비 케이블, 그리고 지브리 애니 속 먼지벌레 같은 dead cat이 들어있는데 재밌는 건 두 가지 컬러로 총 네 개의 dead cat이 들어있다는 거예요. 보통은 한 쌍만 들어있는 경우가 일반적인데 아마 옷에 맞춰서 사용하라고 두 가지를 넣어준 것 같습니다. 세심함 마음에 들었고요. 꼭 바람이 불지 않더라도 handheld로 녹음하는 경우에는 꼭 필요하더라고요. 마이크 충전 케이스는 이렇게 생겼습니다. 그레이 컬러에 재질은 그렇게 부드럽진 않네요. 최근 이런 방식의 two 채널 마이크들이 그렇듯이 뚜껑을 열면 바로 사용 가능 모드가 되고요. 구성은 기존 DJI 마이크 시리즈와 비슷한데 다른 점이라면 이쪽 슬롯이 막혀있죠. 원래 DJI 마이크는 C타입 어댑터와 라이트닝 어댑터를 바꿔서 끼울 수 있도록 되어 있는데 아이폰 십오부터 라이트닝이 빠지면서 아예 라이트닝 어댑터를 구성품에서 빼버린 것 같습니다. 물론 필요한 분들을 위해서 별매품으로 판매하고 있는데 덕분에 가격이 더 저렴해진 것 같기도 해요. 가운데 있는 건 수신기인데요. 굉장히 가볍습니다. Cold shoe mount 겸 고정 집게도 있고 C타입 단자가 있어서 스마트폰 동시 충전도 가능하고 삼 점 오 밀리미터 단자가 있어서 일반 카메라에서 사용할 수도 있는데 단자가 하나라서 아쉽게도 모니터링 기능은 안 돼요. 스마트폰용으로 사용할 때는 모니터링 단자처럼 사용할 수 있기는 한데 너무 작아서 잘 안 들리더라고요. 가격이 저렴해진 만큼 터치 스크린은 빠졌는데요. 대신 DJI 마이크 투처럼 게인 조절 다이얼이 들어가서 직관적으로 음량을 조절할 수 있어요. 터치 스크린이 없어서 세팅에 불편한 점도 있지만 DJI 마이크 일 세대를 사용하던 저로서는 게인 조절 기능 하나만큼은 직관적이고 편해졌네요.
이번엔 송신기를 살펴볼게요. 미니라는 이름답게 굉장히 앙증맞은 디자인을 하고 있는데 마이크 자체는 화이트 컬러도 있지만 투 채널 버전은 블랙밖에 없습니다. 사이즈는 작지만 각진 디자인이나 재질 등이 전혀 저렴한 느낌은 들지 않아요. 케이스가 살짝 저렴한 느낌이 들어서 걱정했는데 마이크 자체의 빌드 퀄리티는 상당히 좋습니다. 그런데 무슨 로고를 이렇게 여기저기 박아놨네요. 버튼은 전원 버튼과 연결 버튼 두 개가 있는데 노이즈 cancelling이나 블루투스 등 연결 방식 등을 선택할 수 있어요. 다만 사이즈가 작아진 만큼 기존 마이크들에서 볼 수 있는 C타입 단자나 삼 점 오 밀리미터 단자는 없어서 라발리에 마이크를 연결할 수는 없는데, 사실 저는 라발리에 마이크가 있어도 귀찮아서 잘 안 쓰거든요. 굳이 아쉽다는 생각은 들지 않습니다. 마이크가 예쁜데 예쁜 걸 보여줘야죠. 자, 옷에 장착하면 이런 모습인데요. 얘는 사이즈가 작다 보니까 아무래도 좀 덜 흔들리기도 하고 좀 더 안정적입니다. 후드라든가 맨투맨처럼 두꺼운 옷은 굉장히 안정적이고요. 그래도 이렇게 하늘하늘한 티셔츠 같은 경우는 좀 흔들릴 수밖에 없는데 이런 경우엔 자석을 이용하는 게 좋습니다. 그런데 자력이 상당히 강해요. 실수로 어디 붙으면 떼내기가 어려우니까 꼭 조심하세요. 제가 가지고 있는 DJI 마이크 일 세대와 비교를 해보면 수신기는 사이즈는 살짝 비슷한데 미니의 수신기가 훨씬 슬림하고 가볍습니다. 송신기의 사이즈는 더 확연한 차이가 있는데요. 마이크 미니가 거의 절반 사이즈도 안 되는 것 같아요. 무게는 마이크 일 세대나 이 세대가 이십구 그램인데 비해 마이크 미니는 고작 십 그램 정도로 삼분의 일밖에 되지 않아서 거의 무게감이 느껴지지 않을 정도로 가벼워요. 충전 케이스까지 포함하면 대략 칠십 그램 정도 더 가볍습니다. 자, 이제 실제로 사운드 테스트를 해볼 텐데요. 일반 카메라에도 사용할 수 있지만 아무래도 이 제품의 특성상 스마트폰에 훨씬 더 어울리는 마이크란 생각이 들고, 그래서 오늘 리뷰에서는 스마트폰과 액션캠에 대해서만 테스트를 해볼게요. 사용법은 아주 간단한데요. C타입 어댑터를 장착하고 스마트폰 단자에 끼워주기만 하면 바로 사용할 수 있어요. 자, DJI 마이크 미니 기본적인 음질 테스트를 해볼 텐데요. 마이크는 입에서 가까울수록 사실 음질이 좋아지기 때문에 지금 들고 말할 때는 이렇게 들릴 겁니다. 지금 음질이 괜찮지 않나요? 근데 일반적으로 우리가 옷에 부착하고 녹음을 하게 되면, 자, 지금은 이제 옷깃에 부착을 했는데요. 지금은 어떻게 들리시나요? 그리고 이게 좋은 게 이게 카메라 리모컨 역할도 합니다. 블루투스 링크 버튼을 누르면 촬영이 시작되고 촬영을 멈출 수도 있어요. 자, 이번엔 gain 테스트를 해볼 텐데요. 이 수신기에서 이제 gain을 올렸다 내렸다 해볼 거예요. 데시벨을 최대한 낮춰서 해볼게요. 죽는 날까지 하늘을 우러러 한 점 부끄러움이 없기를 잎새에 이는 바람에도 나는 괴로워했다. 죽는 날까지 하늘을 우러러 한 점 부끄러움이 없기를 잎새에 이는 바람에도 나는 괴로워했다. 죽는 날까지 하늘을 우러러 한 점 부끄러움이 없기를 잎새에 이는 바람에도 나는 괴로워했다.
죽는 날까지 하늘을 우러러 한 점 부끄러움이 없기를 잎새에 이는 바람에도 나는 괴로워했다. 죽는 날까지 하늘을 우러러 한 점 부끄러움이 없기를 잎새에 이는 바람에도 나는 괴로워했다. 지금 리뷰에는 무보정 음원을 그대로 사용할 건데요. 어떤 데시벨이 제일 좋게 들리시나요? 게인 설정은 주변 소음이나 개인 성량에 따라 다르겠지만 제 기준으로 셔츠에 착용했을 때 플러스 육 데시벨, handheld일 때 영이나 마이너스 육 데시벨 정도가 적당했습니다. 자, 이번엔 DJI 마이크 일 세대와 음질 비교를 해볼 텐데요. 제가 지금 마이크 두 개를 같이 착용을 하고 있고요. 죽는 날까지 하늘을 우러러 한 점 부끄러움이 없기를 잎새에 이는 바람에도 나는 괴로워했다. 죽는 날까지 하늘을 우러러 한 점 부끄러움이 없기를 잎새에 이는 바람에도 나는 괴로워했다. 제가 지금부터 한 인물을 연기할 것입니다. 지금부터 모두 그를 만나보시기 바랍니다. 이름은 알론조 끼하나. 나이가 아주 많은 시골 지주님으로 빼빼 마르고 뭐더라? 두 눈만은 태양을 삼킬 듯 이글이글 불타고 있지요. 왜 DJI 마이크 투랑 비교 안 하냐 뭐 이런 댓글이 달릴 것 같은데요. 없어요. <laughs> 제가 원밖에 없어서 원이랑 비교를 해봤고요. 일 세대와 비교하는 게 큰 의미는 없겠지만 마이크 미니보다 음량이 좀 작게 느껴지는 걸 보면 대체로 기본 음량은 이런 순인 것 같고, 다른 리뷰들을 보면 음질 자체는 이 세대와도 음질 차이가 거의 없거나 오히려 마이크 미니의 음질이 더 좋다는 리뷰들도 있을 정도로 어깨를 나란히 하는 걸 보면 확실히 가성비 자체는 훌륭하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자, 이번엔 거리 테스트를 해볼게요. 여기 끝에서 저 끝까지가 대략 한 백여 미터 되는 걸로 알고 있는데, 하나, 둘, 셋, 넷, 다섯, 아홉. 자, 육 미터에서는 녹음이 잘 되겠죠? 둘, 셋, 다섯, 여덟, 열. 아우, 차고. 자, 스무 걸음에선 이 정도로 녹음이 되고요. 자, 오십 걸음에서는 이 정도로 녹음이 됩니다. 둘, 셋, 넷, 다섯, 여섯. 자, 칠십 걸음에선 이 정도로 녹음이 되고요. 자, 백 걸음입니다. 죽는 날까지 하늘을 우러러 한 점 부끄러움이 없기를 잎새에 이는 바람에도 나는 괴로워했다. 뒤돌아 어떻게 들리시는지 한번 체크해 보세요. 죽는 날까지 하늘을 우러러 한 점 부끄러움이 없기를 잎새에 이는 바람에도 괴로워했다. 거리 테스트는 스펙상 최대 수신거리 사백 미터라고 해서 기대를 했는데 제가 테스트했을 때는 그 정도는 아니었고요. 개활지에서 대략 백 미터까지는 수신이 됐지만 그 이상에서는 끊김 현상이 있었고, 하늘을 우러러 한 점 부끄러움 없기를 잎새에 이는 바람 뒤돌아선 경우, 그러니까 장애물이 있는 상황에서는 이십 미터 정도부터 수신이 좀 불량해졌습니다.
에선 이 정도로 녹음이 되고요. 셋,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둘, 셋, 넷.
그리고 도심의 좀 더 복잡한 상황에서는 오십 미터 정도에서도 수신 상태가 좀 안 좋더라고요.
자, 여기, 자, 여기가 대략 한 오십 미터 지점입니다. 오십 미터 지점에선 이렇게.
아무래도 송신기나 수신기의 사이즈가 작아진 만큼 수신율이 떨어지는 건 어쩔 수 없는 것 같았어요. 물론 브이로그나 인터뷰 등 대부분의 일반적인 상황에는 전혀 무리가 없는 성능이라서 그냥 최대 수신거리가 이 정도다라는 것만 알고 계시면 될 것 같네요.
이번엔 노이즈 캔슬링 테스트를 해볼 텐데요. 와, 노캔 성능이 미쳤습니다. 녹음 중에 이렇게 전원 버튼을 짧게 누르면 노란색 엘이디가 켜지면서 노이즈 캔슬링 모드로 바뀌는데요.
자, 여기는 카페인데요. 어, 좀 시끄러운 상태입니다. 제 바로 위에 스피커도 있고 음악도 나오고 있고 지금 사람들도 좀 떠들고 있는 그런 상황인데, 이런 상황에서 이렇게 조용히 말하면서도 뭔가 영상을 찍을 수 있는 거죠. 여기서 노이즈 cancelling을 하면 이렇게 잡음이 줄어들게 됩니다. 지금 제 머리 위에서 계속 음악이 나오고 있는데 어떻게 들리시는지 모르겠네요.
일단 드라이기를 켜면 지금 이 정도 소음이 들립니다. 그런데 이 상태에서 노이즈 cancelling을 켜면 와, 소음이 이 정도까지 줄어듭니다. 제가 몇 번 테스트를 해보니까 켜자마자 바로 줄어드는 건 아니고 음성이 입력되면 거기에 맞춰서 줄여주는 것 같더라고요. 오, 야, <laughs> 어떻게 드라이기 소리를 이렇게 잘 잡아주죠? 음악 같은 경우엔 음성과 대역이 비슷하거나 높아서 그런지 노캔 성능이 좀 떨어지지만 거리 소음이나 드라이기 같은 백색 소음 등 저주파수 대역은 아주 잘 잡아주더라고요. 노이즈 cancelling은 기본, 강함 두 단계로 설정할 수 있는데 기본은 큰 차이가 없고 또 설정을 바꾸는 것도 번거롭기 때문에 그냥 강함으로 놓고 사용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그리고 DJI 마이크 미니의 가장 큰 특징이라면 바로 블루투스 연결이 가능하다는 건데요. 수신기를 장착하지 않아도 스마트폰에 바로 녹음이 가능하고 또 DJI 포켓 쓰리나 오즈모 액션 파이브 프로를 가지고 계시다면 마찬가지로 수신기 없이 마이크 단독으로 연결이 가능해요. 이렇게 연결 버튼을 길게 누르면 깜빡거리는 상태가 되는데 이때 원하는 수신기에서 선택을 해주면 연결이 됩니다. 초록색이 이 점 사 기가헤르츠 수신기에 연결이 된 거고 파란색은 당연히 블루투스겠죠? 그런데 여기서 꼭 아셔야 하는 게 블루투스 연결을 한다고 기본 카메라에서 녹음이 되는 건 아니더라고요. 왜 녹음이 안 될까 시행착오를 여러 번 겪었는데요. 애초에 기본 카메라에서는 블루투스 음원 사용이 불가능하고 오디오 소스를 선택할 수 있는 서드 파티 앱에서만 사용할 수 있는 거였어요. 예를 들어 아이폰의 경우엔 필믹 프로나 블랙매직 카메라 앱에 그 기능이 있어서 설정에서 오디오 소스를 블루투스 음원으로 바꿔줘야 녹음이 가능했습니다. 갤럭시는 자체적으로 오디오 소스를 선택할 수 있어서 별도 앱이 필요 없긴 한데 프로 동영상에서 오디오를 설정해줘야 하니까 이것도 귀찮긴 해요.
자, 이번에는 블루투스 음질을 한번 테스트 해볼 텐데요. 지금 이게 수신기로 녹음되는 음질이고 이게 블루투스로 녹음되는 음질이에요. 제가 미리 테스트를 해봤을 때는 블루투스 음질이 마치 전화 통화하는 그런 음질이라 굳이 블루투스로 녹음할 필요는 없지 않을까 싶은데, 죽는 날까지 하늘을 우러러 한 점 부끄러움이 없기를 잎새에 이는 바람에도 나는 괴로워했다. 그래서 이 블루투스 녹음은 영상 녹화용이라기보다는 라이브 방송이라든가 화상회의 같은 데서 블루투스 음원을 선택할 수 있는 그런 어플에서 사용할 수 있다고 하는데 얼마나 실용적일지는 잘 모르겠어요.
블루투스 연결 기능이 이 제품의 큰 메리트긴 한데 이 기능을 온전히 이해하는데 저도 상당히 시간이 오래 걸렸거든요. 초심자분들은 그냥 편하게 블루투스는 액션캠 연결할 때만 쓴다 이렇게 생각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제 오즈모 액션 파이브 프로에도 연결을 해봤는데요.
자, 이번엔 스마트폰이랑 오스모 액션 파이브 프로랑 같이 블루투스로 연결했을 때 음질 차이를 한번 볼 건데요. 같은 블루투스라도 오스모 액션 파이브가 훨씬 더 음질이 좋게 느껴집니다. 지금 듣고 계신 게 오스모 액션 파이브 프로의 음질이고요. 지금 듣고 계신 게 아이폰의 블랙매직 카메라에서 녹음한 음질이에요. 마이크 테스트 하나 둘 셋, 마이크 시험 중입니다. 마이크 테스트 하나 둘 셋, 마이크 테스트 하나 둘 셋, 마이크 시험 중입니다. 마이크 테스트 하나 둘 셋.
설정에서 무선 마이크에 들어간 다음 마이크의 연결 버튼을 길게 눌러서 점멸 모드로 바뀌면 잠시 후 페어링이 되는데요. 이렇게 음량 레벨 표시도 되니까 촬영하면서 녹음이 잘 되고 있는지 확인할 수도 있고, 한번 페어링해 놓으면 이후에는 꺼내면 자동으로 연결되니까 상당히 편했습니다. 이 채널이라 두 명까지는 사용할 수 있는데요. 혼자 여행 브이로그 촬영하는 경우 하나는 수신기, 하나는 오즈모 액션 연결해놓고 사용하거나 애인이랑 여행 갔을 때 하나씩 차고 다니면 편할 것 같습니다. 마이크가 없는 거지 애인은 다들 있잖아. DJI 마이크 미니의 장단점을 정리해보면 일단 음질이 준수합니다. DJI 마이크 투와 큰 차이 없는 음질을 자랑하고 실시간 게인 조절 다이얼이 있어서 촬영 중에도 음량을 조절할 수 있고 C타입 어댑터로 스마트폰뿐 아니라 컴퓨터에도 바로 연결해서 녹음할 수 있고, 무엇보다 DJI 생태계 안에 있는 제품이다 보니까 DJI 제품들에 바로 연결이 가능하다는 것도 장점이고요. 가벼워서 휴대하기도 편하고 디자인도 예쁩니다. 하지만 사이즈가 작다는 건 그만큼 성능의 한계도 있다는 거죠. 일단 마이크 자체에 백업 녹음 기능이 없고요. 터치스크린이 없다 보니까 마이크 세팅을 변경하려면 DJI 미모 앱에 연결을 해야 하는데요. 송신기는 또 각각 따로 연결해야 하기 때문에 이 과정이 살짝 번거롭긴 합니다. 물론 한번 설정해두면 별로 건드릴 일이 없긴 한데 알고는 계셔야 할 것 같고요. 자, 설정해보면 몇 가지 추가 기능들이 있는데요. 일단 안전 트랙은 육 데시벨 낮은 레벨의 백업 트랙을 만들어서 소리가 찢어지는 걸 방지해주는 기능이에요. 보통 피크 뜬다고 하죠. 그렇게 원본에 문제가 있는 경우 백업 트랙을 키워서 사용할 수 있습니다. 클리핑 제어 기능도 비슷한데 이건 아예 피크가 뜨지 않게 일정 레벨 이상을 잘라버리는 기능이에요. 저는 안전 트랙을 켜놓고 있어요. 그리고 마이크의 엘이디를 꺼서 주변 사람들의 어그로를 끌지 않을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사소한 부분이긴 하지만 C타입 단자가 좀 뻑뻑해서 잘 안 빠져요. 수신기를 분리할 때 이 어댑터가 빠져버려서 이렇게 통째로 잡고 빼야 하는데 이것도 힘이 잘 안 실려서 잘 안 빠지더라고요. 라이트닝 단자가 필요 없어진 만큼 다음 버전에서 C타입 일체형으로 나오면 어떨까 기대를 해보는데요. 그럼 또 라이트닝 쓰시는 분들이 싫어하실까요? 아, 그리고 저처럼 실수하시는 분들이 계실까봐 말씀드리면 이 C타입 어댑터 따로 분리하지 않아도 케이스에 보관할 수 있어요. 저는 이걸 모르고 이전 모델도 몇 년째 어댑터 분리해서 넣고 다녔는데 그럴 필요가 없는 거였어요. 그것도 모르고 단점이라고 소개하려다가 리뷰 막판에 깨닫고 원고를 수정했습니다. 혹시나 모르실까봐 말씀드려요.
DJI 마이크 미니의 또 하나의 미덕은 바로 착한 가격인데요. 투 채널 마이크면서도 십구만 원대로 이십만 원을 넘지 않아서 상당히 진입장벽이 낮아요. 직전에 출시된 DJI 마이크 투가 현재 사십팔만 원대인 걸 감안하면 거의 절반 가격도 안 되는 금액에 비슷한 음질의 마이크를 구매할 수 있는 거죠. 훨씬 저렴한 가성비 마이크들도 많지만 그래도 디자인이라든가 어느 정도 음질도 보장됐으면 좋겠다 하시는 분들은 이 제품 충분히 괜찮다는 생각이 듭니다. 게다가 투 채널이 필요 없는 경우 싱글 버전을 구만 원대에 구매할 수 있고요. 그런 분들이 많진 않겠지만 스마트폰은 필요 없고 DJI 액션캠에만 사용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마이크 단품만 구매할 수도 있는 등 상당히 옵션이 많으니까요. 무선 마이크 필요하셨던 분들, 특히 스마트폰 촬영용으로 마이크 검색하고 계셨다면 상당히 추천할 만한 제품이라고 생각합니다. 네, 오늘은 DJI 마이크 미니 리뷰였는데요. 이미 출시된 지 시간이 좀 지나서 이미 제품 정보들 많이 접하셨을 텐데 늦었지만 저 나름대로 리뷰를 한번 해봤습니다. 최근에 제 쇼츠 영상에서 이걸로 녹음하는 거 보신 분들도 계실 텐데요. 사이즈가 작아서 좋은 것도 있지만 마이크를 들고 보여주면서 녹음하는 요즘 숏폼 영상의 트렌드를 생각하면 오히려 너무 작아서 아쉽기도 한 아이러니한 제품이기도 합니다. 네, 오늘 영상이 아무쪼록 궁금하셨던 분들에게 도움이 됐으면 하고요. 궁금한 점이나 의견 있으시면 댓글도 자유롭게 남겨주시기 바랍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돈이 들지 않습니다. 여러분의 작은 터치 하나가 다음 영상을 만드는 데 큰 힘이 되니까요. 꼭 한 번씩 눌러주시기 바라고, 그럼 전 다음 영상에서 또 인사드릴게요. 안녕히 계세요.
우리 그러면 이번에 여행 가서 다이빙은 못 하겠다? 그럼
근데 거기 스노클링 할 만한 데가 바로 리조트 앞에 있는지 아니면
호핑 투어 같은 거 하면 되잖아. 호핑 투어.
호핑 투어?
섬이 있대. 그 섬에 가서 하는 거 그거.
맞아.